안녕하세요. 마음온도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말에 심심해서 결혼한 아들 집에 들렀는데 며느리 얼굴에 미묘한 표정이 스쳤던 적, 또는 딸 집에 갔다가 사위가 잠깐 방에 들어가 안 나왔던 적. 우리는 부모니까 당연히 반가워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때를 알아야 하고 질서를 지켜야 한다. 부모의 발걸음이 반가움보다 무거운 기운을 남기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결혼한 자식의 집은 이미 독립된 가정이고 그들의 생활 리듬이 있습니다. 아무리 도움을 주려 해도 타이밍을 놓치면 그것은 도움이 아니라 간섭이 되는 것이죠. 이 시간에는 정약용의 글과 현대 가족 심리를 바탕으로 결혼한 자녀 집에 자주 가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듣다 보면 아, 그래서 내가 서운했구나 하실 거고 동시에 이제는 이렇게 해야겠구나 하는 길이 보이실 거예요. 첫 번째 이유, 자식의 집은 더 이상 내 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대가족이 한 지붕 아래 사는 게 당연했지만 지금은 부부 중심의 독립가정이 생활의 기본 단위가 되었죠. 결혼한 순간부터 자식은 내 품에서 나가 그 사람의 배우자와 함께 만든 품으로 들어갑니다. 정약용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로 분을 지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분은 경계이자 질서인데 이 경계를 무심코 넘는 순간 관계가 삐걱거립니다. 특히 주방, 냉장고, 거실 같은 생활 공간은 그 집 주인의 세계입니다. 부모가 그곳에 자유롭게 드나드는 것은 본의 아니게 그들의 사생활과 리듬을 침범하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그저 배고플까봐 반찬 가져왔다는 선한 마음이지만 며느리나 사위 입장에서는 예고 없이 들어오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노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이유, 정성도 타이밍을 놓치면 간섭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손길이 가장 빛날 때는 자식이 정말 필요로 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잘못 잡으면 좋은 의도도 부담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식 부부가 주말에 둘만의 시간을 계획해 놓았는데 부모가 갑자기 찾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은 반갑게 웃어도 마음 한편에서는 계획이 깨졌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정약용은 도움은 절제 속에서 완성된다고 했습니다. 절제란 내가 하고 싶은 때가 아니라 상대가 원할 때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예절을 넘어서 관계를 오래도록 편안하게 유지하는 지혜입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관계 만족도의 핵심 요소 중 하나가 자율성이라고 합니다. 자율성이 보장된 관계는 오래가지만 끊임없는 개입은 관계를 피곤하게 만들죠. 결국 사랑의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사랑 자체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유, 자식이 부모를 떠나는 진짜 심리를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성장하면서 점점 독립을 원합니다. 이는 부모와 멀어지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자기만의 생활과 선택을 존중받고 싶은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결혼은 그 욕구가 완전히 독립되는 시점이죠. 하지만 부모가 여전히 내 아이라는 시선으로 다가가면 자식은 은연중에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심리적 경계 설정이라고 부릅니다.
부모가 자주 방문하거나 세세하게 간섭하면 자식은 무의식적으로 긴장하게 되고 이는 며느리 사위에게도 그대로 전이됩니다. 결국 방문이 잦아질수록 대화는 줄고 거리는 멀어지는 역설적인 상황이 생깁니다. 정약용은 내가 떠나야 그가 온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한 발 물러서야 자식이 스스로 다가올 여지를 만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많은 부모님들이 서운해하십니다. 내가 낳아 키운 자식인데 왜 이렇게 눈치를 봐야 하나? 하지만 눈치를 본다는 건 관계를 지키려는 성숙한 태도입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는 피로 맺어졌지만 결혼한 순간부터는 서로의 생활을 존중하는 이웃의 관계도 함께 갖게 됩니다. 마치 한 울타리 안에 있던 두 나무가 다른 땅에 심겨 자라듯 서로 다른 환경과 뿌리를 가진 채로 살아가는 거죠. 이때 필요한 것은 거리를 둔 사랑입니다. 한국 전통 문화에서도 시부모가 신혼부부와 거리를 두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던 시기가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예법서에는 혼례 후 삼 년은 부모가 자주 부르지 않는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초기에 부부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해주는 것이 관계를 오래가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방문 전에 반드시 연락하고 일정을 맞춰야 합니다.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니? 라는 한마디가 예의이자 존중입니다. 둘째, 방문 시간은 짧고 가볍게, 그리고 목적을 분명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선물이나 음식을 가져갈 때도 혹시 필요할까 해서라는 말보다 필요하면 말해라는 여지를 주는 것이 더 편합니다. 정약용은 말을 줄이고 뜻을 남겨라라고 했는데 이는 행동에도 적용됩니다. 과하지 않은 배려가 오히려 더 깊은 인상을 남기죠. 현대의 가족 상담에서도 방문 횟수와 만족도의 관계를 분석한 연구가 있는데 평균적으로 한 달 십이 회 방문이 가장 관계 만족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잦은 방문보다 기다려지는 방문이 관계를 건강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형태로 변하는 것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어릴 때는 돌봄과 지도가 필요했지만 결혼한 이후에는 존중과 지지가 더 중요합니다. 정약용이 말한 절제의 사랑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그들의 무대를 빛내주는 조연이 되는 것입니다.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볼 때 자식은 오히려 더 자주 찾아오고 자신의 고민을 먼저 털어놓게 됩니다. 결국 관계를 이어주는 건 존재하는 방식이지 함께 있는 시간의 양이 아닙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내가 자식 집에 가서 사랑을 증명하는 대신 그들의 공간을 지켜주는 사랑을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게 부모와 자식 모두에게 편안한 길입니다.